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띠 여러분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다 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에요. 십이월 계묘년 갑자월이다라는 것이 있고요. 어, 어떤 습의 관계가 있죠. 습이라는 거는 사람이 모인다라는 건데, 이때 이제 사람이 많이 모이겠죠. 이제 코로나도 끝났고 연말연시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일적으로도 많이 사람들이 협업을 하고 그런 때인데, 갑자라는 글자는 뭐냐면은 이 중에서 선발대회를 한다라는 거예요. 요 갑목을 세우는 거거든요. 음, 선발대회를 한다. 그래서 갑을 세우는 사람이 승리한다. 이 습 중에 조함이 있다, 건조함이 있다라는 거, 습 중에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그 중에서 잘난 사람 뽑는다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끼를 활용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 자축합이 왔죠. 갑목을 세우는 자축합. 이것은, 어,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 생길 수 있다. 도움되는 사람. 방합이죠. 이거를. 그래서 방합이라 그러는데, 어, 아주 가까이 있다라는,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이 되는데 주로 이제 돈을, 돈적인, 재, 재적인 부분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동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내가 어떤 돈이 되는 그 공간에, 어, 간다라는 것도 됩니다. 돈이 되는 공간으로 내가 움직인다라는 거. 그러면 돈이 되는, 나중에 또 돈이 될 수 있는 그 부동산을 취득한다라는 것도 될 수가 있어요. 자, 이 사유축이라는 이 글자, 축, 사유축 삼합에서 이 자를 보면은 뭐가 될까요? 음, 사유축이 신자진의 자를 보았다라는 거는 연살, 도화살이 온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도화살이라는 글자가 생긴다. 음, 사주 자체에 자축합이 있는 분들은 더더욱 그렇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윗사람이 올 수도 있고 아랫사람이 올 수도 있는데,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고 적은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과의 합이 기쁘다라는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계묘년이라는 건 축에서 묘를 이렇게 다 갑을 다 목 기운을 튕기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같이 노력해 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갑자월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거는 순서대로 보는 시간입니다. 팔십오 년생이나 우리 을축일주들 보게 되면 이 갑자죠. 갑자라는 글자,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좀 도움이 된다. 특히 우리 친척들, 가족들 중에서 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특히 어머니라는 사람 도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
돈이 되는 사람들하고는 이제 손을 잡는다. 음, 나한테 좀 이득이 되는 사람들하고는 손을 잡는다라는 내용 충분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누군가와의 경쟁한다라는 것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구직 취직하시려는 분들은 십이월이 좋다. 음. 다음 구십칠 년생이라든지 우리 정축일주들 보면은 예, 갑자월을 보았죠. 예, 목생화 역시나 나한테 부동산 취득, 어떤 문서, 계약, 거래처 요런데, 음, 일을 그래서 십이월 달에 좀 잘 끝내놓을 수 있다라는 거. 끝내놓고, 음, 놀러 갈 수 있고 이제 여행 갈 수도 있는 거. 십이월 말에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콘서트 가고 막 이런 모습. 자, 이 더 선 카드는 직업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활동력 그런 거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다음 사십구 년생이나 우리 공구 년생 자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어, 기축일주들, 기축이라는 글자 자체가 이게 토로 똥똥 뭉쳤는데 이 갑자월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좀 귀찮아질 수도 있고요. 무언가에 너무 좀 집착할 수 있다라는 것들. 음. 자, 애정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일 같이 하는 사람하고 갑자기 어, something 나고 이런 경우도 생길 거다라는 거고요. 내가 어떤 좀 집착하는 모습이거든요. 이거는 갑기합에다 축합이라는 것들. 어, 집착하는 거는 좋은 건데, 어, 좋은 쪽으로 좀 집중하고 집착하면 더 좋겠다라는 것. 자, 육십일 년생이나, 어, 신축이라는 글자를 가지신 분들, 저도 신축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갑자월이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제 돈이 되는 그 순간이 오거든요. 여러분들에게는. 음, 진짜. 왜냐면 갑자월 그리고 을축월로 가죠. 그 다음에 병인월로 가고 막 이런 식으로 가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제 재물운이 좀 상승하는데 또 들어온 반면 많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고, 돈 관련돼서 친구들과 조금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거, 이런 거 좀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결과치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육십일 년생이나 신축 일단 글자를 가지신 분들, 예, 저도 한번 기대해 볼게요. 저는 신축 시에 태어났어요. <laughs> 자, 칠십삼 년생이나 혹은 계축일주들, 이 계축이라는 글자 자체가 백호살이에요. 이 갑자라는 이 어린 탁 나무를 맞이했다라는 건 내가 좀 밑에 사람한테 좀 잘해줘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어. <laughs> 그래서 수생목, 이게 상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상관, 견관. 그래서 윗사람하고의 관계성, 음, 회사 때려치고 싶은 생각 막 이런 것들이 좀 잘 들 수 있는 한 달이거든요. 그래도 좀 일 좀 빨리 좀 마무리하고 잘 쉬시기 바래요. 자, 이렇게 소띠 여러분들과 축토를 가진 분들 간단히 봤습니다. 십이월 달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